어, 요셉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이 참으로 좋은 꿈을 꾸고 또 자녀들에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꿈과 희망을 가지고 도전을 주고 아, 그렇게 아, 격려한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어, 부모님들의 꿈과 이 자녀들이 원하는 바, 이것이 틀려서 달라서 좀 갈등을 이, 그 빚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님이 아, 자녀에게, 아들에게 그 아들아, 큰 꿈과 비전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너는 어떤 그 직업을 갖고 싶고 무엇이 되고 싶니? 라고 했더니 아들이 택시기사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아니, 나중에 그런 어, 것을 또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어렸을 때는 좀 더 큰 포부를 가지고 꿈과 비전을 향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다시 물었어요. 더 큰 꿈을 가져야 돼요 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대답해요? <laughs> 너무 잘하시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모님이 원하는 바와 이 자녀가 원하는, 자녀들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갈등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 요셉의 꿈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는 꿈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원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요셉이 이제 꿈을 꿉니다. 그 꿈의 내용이요. 예, 밭에서 곡식단을 묶는데 형들의 단이 그 요셉의 단, 네 단에 둘러서서 절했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정도 꿈 꾸면요, 얘기 못해요. 얘기 못하죠. 그 꿈이 이제 어떤 내용인지 아니까 얘기를 못하, 얘기를 못하는데 요셉은 얘기를 해요. 요셉은 좀 보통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시 꿈을 꿉니다. 두 번째 이제 꿈의 내용을 보시면 <clears throat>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부모님까지 해당되는 겁니다. 부모 형제가 다 요셉에게 절했다는 겁니다. 이것도 또 얘기를 합니다. 이, 이거, 이 내용이 이제 요셉이 꾼 꿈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저희가 요셉과 같이 이렇게 꿈을 꾸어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기를 꿈꿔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꿈이 저희가 원하는 대로 꾸어집니까? 요셉이 꾼 꿈은 자다가 꾼 꿈인데요.
이 요셉이 꾼 꿈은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아니라 그냥 밤에 자다 꾼, 꿈, 꾼 꿈입니다. 이 꿈을 저희 마음대로 꿀 수 있습니까? 여러분, 꿈을 꾸고 싶다고 그 생각을 하고 나, 그 자면 꿈이 꾸어집니까? 간혹 이렇게 <laughs> 좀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지만 우리가 꿈을 꾸고 싶다고 해서 그 꿈이 꾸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 이게 꿈은, 성경에서 말하는 꿈은요, 상당히 수동적입니다. 또한 목표하고 계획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해도 어, 그것을 사실 이루기 쉽지 않은데요. 어, 그렇다면 저희가 이 그 요셉의 꿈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어, 과연 그 원하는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라고 그렇게 독려하는 말씀일까요? 이 말씀이 아닙니다. 한번 보세요. 이 정도 얘기하면, 이 정도의 얘기는 그래 꿈과 목표를 향해서 전력 질주하라, 이 정도 얘기는 저희가 학교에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학원에서도 잘 배울 수 있어요. 예, 특강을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티비 프로그램 어쩌다 어른 이런 것들 보면 좋은 내용도 많이 나옵니다. 그런 것들 통해서 저희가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게 세상이 가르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같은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과 다르다고 했는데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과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이 같아요. 저희가 오늘 이 꿈을 통해서 저희 교회의 그 교육의 방향을 한번 발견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은 어떤 것인지 그러한 크고 은밀한 것들을, 비밀한 것들을 한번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꿈을 주신 배경이 있어요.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이렇게 시작하면서 야곱의 꿈이니까 야곱의 꿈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요셉의 이야기를 펼쳐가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야곱에게 주어진 언약과 축복이, 아버지 그 야곱에게 주어진 언약과 축복이 그의 아들 요셉에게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왜 다음 세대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어버, 부모님들 세대를 넘어서 자녀들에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의 축복의 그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이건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나오는데요. 그 야곱의 축복의 내용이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하늘의 이슬과 어, 땅이 그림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라고 되어 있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야곱의 축복의 내용입니다. 바로 이 내용이 야곱이 아닌 그의 아들 요셉, 그의 아들 요셉에게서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여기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 말씀 중에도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라고 되어 있는데 야곱의 형제가 누구죠? 에서입니다. 한 사람밖에 없죠. 그런데 어머니의 아들들이라는 복수 표현을 쓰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야곱의 때에 이것은 야곱의 때에 이룰 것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제 펼쳐질 그 다음 세대를 향해서 가고 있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그림이 오늘 본문에서도 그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요. 창세기 삼십칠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그 내용들이 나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습은 야곱이 이제 형제들의 주가 되고 그다음에 내 어머니, 어머니, 어, 내 어미의 아들들이 에게 굴복하게 된다라는 그 축복의 내용입니다. 물론 이 하나님의 약속이 요셉의 때에 그 완전히 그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아, 물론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제 형들이 이제 요셉 앞에 굴복하는 그런 모습이 그 되기는 하지만 그거는 그저 모형일 뿐입니다. 나중에 이제 창세기 뒷부분에 가시면요, 또 다른 이에게로 그 언약이 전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보시면 야곱이 유다에게 유언을 해요. 그 유언의 내용을 보시면 제가 그 사십구 장 일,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야, 어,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이 비슷한 내용이 계속 나오죠. 유다에게로 흘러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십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내용이 야곱이 이제 받은 그런 축복의 내용이며 동시에 요셉의 꿈에서 반복되어지고 그것이 또 유다에게 이어지는, 그래서 나, 나중에 결국 유다의 후손으로 누가 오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거죠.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이 놀라운, 저희들의 지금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지만 이들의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시는 그 대열에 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세대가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 믿음의 대를 이어서 하나님 나라가 이어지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다음 세대인 것입니다. 아, 그렇다고 해도 저희가 교만할 필요는 없는 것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이것을 명확하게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요셉의 꿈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꿈은요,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겁니다. 예표하는 것이죠. 앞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예수님께서 당하실 고난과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모든 그 성취하실 내용들을 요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요, 아, 참 아무 죄 없지 않았습니까? 어, 그게 뭐 꿈을 얘기했다고 그게 죄입니까? 아무 죄 없는데 요셉과 같이 아무 죄 없는 사람이 그의 형제들에게 단돈 그 이십에, 은 이십에 팔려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그렇게 팔려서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제 동생을 판 이 형들의 생명을, 아, 그리고 그 애굽으로 가게 돼서 온갖 모함과 그 거기서 어려운 일들을 겪게 되고 감옥에 갇히고 그 고난을 통과해서 그, 그 요셉의 총리가 되는 그 자리에 올라갔더니 그 자리에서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결국 그 이제 동생을 판 형들의 그런 생명을 구하는 일, 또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돌보는 일, 그런 일들을 맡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요셉의 꿈을 통해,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런 그림들인 것이죠. 요셉의 꿈을, 요셉은 그런 꿈을 꾸고 목표를 향해서 집요하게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세상 사람들이 저희들보다 더 잘해요. 악측 같습니다. 억측 같습니다. 저희가 오히려 배워야 합니다. 이런 것이 기독교라면 예수가 우리 인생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저희 스스로 충분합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에 보시면 그가 꿈을 생각하고 기억해냈다는 내용이 나와요. 요셉은요, 그 꿈 꾸고 잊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훗날 형들이 이제 그 큰 기근으로 이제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오지 않습니까? 그 애굽으로 와서 이제 국무총리가 된 자리에서 자신 앞에 엎드리니까 그 꿈을 기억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꿈, 생각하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그 생각하여는 잊고 있었다, 그 꿈을 기억하게 됐다, 그런 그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꿈꾸었는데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잊어버린 겁니다. 하나님 그 과정을 통해서 그 꿈을 다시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뤄가시기 위해서 요셉을 그렇게 세워가시는 겁니다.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꿈과 목표를 향해서 집요하게 나아가는 세상 원리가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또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힘들지만 그냥 잘 감당하는 모습, 그 모습으로 서 있게 되어, 어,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다시 말해서 그 우리의 꿈과 비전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목표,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감당하신 것 아니시겠습니까? 그러니 저희들도 오늘 우리 부, 우리 저희 에스에프씨 부위원장이 기도해 준 그 내용처럼 예수를 쫓는 그런 저 여러분들이 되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역할. 그래서 삼 절 말씀에도 보시면 요셉이 이제 채색 옷을 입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채색 옷을 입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채색 옷은요, 특별히 뭐 색깔 있는 그런 옷을 떠나서 채색 옷이 상징하는 것은요, 장자입니다. 장자. 장자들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물론 서열대로 하면 르우벤이 입어야 됩니다. 첫째니까요. 르우벤이 입어야 되는데 르우벤은 그의 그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내, 아내와 그 간, 통간함으로써 장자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이제 역대상 그 오 장에 나오는데요. 근데 왜 하필 요셉이 그 옷을 입었을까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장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하시기, 모형하게 하시기 위해서 요셉에게 색동옷을 입힌 것이죠. 채색 옷을 입힌 것이죠. 그래서 요셉이 이 절에도 보시면 형제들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아버지에게 이릅니다. 그 잘못을 지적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라고 외치며 이 세상의 죄악들을 지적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랬더니 자신들의 죄를 지적하는 것을 못마땅히 여긴 유대인들이 은삼십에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죠. 요셉의 형들도 자신을 지적하는 장자 요셉을 은 이십에 팔게 됩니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요셉의 삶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것처럼 요셉에게 꾸어진 그 꿈은요, 바로 그 꿈은 요셉 자신을 온전히 부수는 그 자리로 내려보내는 것입니다. 그 자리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종으로 팔려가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을 하며 감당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그 종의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피 끓는 나이에 그 젊은 장관의 아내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할머니 아닙니다.
그 정도, 이게 보통 일입니까, 여러분? 이것을 뿌리치는 겁니다. 그 정도 하면 하나님께서 상 주셔야죠. 엄청난 것을 뿌리쳤는데 하나님께서 상을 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감옥입니다. 감옥에 갇히는 겁니다. 그는 또한 감옥에서도 술 맡은 관원장, 뭐 떡 맡은 관원장들의 꿈을 해몽해 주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제 풀려 그 여러 풀려 그 풀어주겠다라는 약속을 받기도 하니 그들이 그걸 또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이것이 요셉의 꿈을 꾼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 저희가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비전을 받았을 때 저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이러한 일들입니다. 이렇게 긴 고난의 시간, 그, 그 시간 속에서 자신의 꿈을 내려놓게 되고 온전히 하나님의 꿈을 따라가는 그러한 자로 성숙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졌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셉은요, 고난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꿈꾸고 목표하는 것을 집요하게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꾸는 사람으로 그렇게 변화되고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셉의 삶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삶을 어떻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냐면요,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 무엇입니까? 만사형통이죠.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팔려가고 또 온갖 누명을 씌우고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사형통이랍니다. 만사형통, 범사에 형통하다고 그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성도는 엄청난 포부를 가지고 야망을 갖고 그 꿈을 향하여서 고군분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꿈을, 그 약속, 그 약속이 이루어가진, 이루어져 가는 과정에서 때로는 감옥에, 때로는 고난에, 때로는 어려움에 그렇게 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감당하게 될 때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의 언약을 실, 그 실현해 나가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삶 가운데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꿈을 통해서 드러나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엄청난 야망과 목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또 나쁜 성적을 받게 되고 또 실패하게 되고, 이러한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그것은, 어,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만사형통이라, 범사의 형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멋지고 위대한 꿈을 꾸고 그것을 집요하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때로는 그 꿈을 잊고 산다 할지라도 자녀들을 통해서 때로는 그 꿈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요셉의 꿈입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그 거룩을 위해 도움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가난을 주시고요, 때로는 축복을 주셔서 큰 부를 얻기도 하시고, 때로는 또 어려움과 고난에 처하기도 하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여러 과정 가운데, 다양한 가운데 저희들을 그, 그 자리에 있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하나를 소개하고 그 마치려고 합니다. 그 이천팔 년도 정도 나온 영화인데요. 슬럼독 밀리언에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요, 그 이제 주인공이 자말 말릭이라는 사람입니다. 인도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요. 아, 이 사람이 그 최종 단계에 육억 원이 걸린 아, 그런 퀴즈쇼에 나가게 됩니다. 혹시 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퀴즈쇼에 나가는데요. 근데 그 자말 말릭이라는 이 주인공은 공부도 못해요. 공부 제대로 하지도 못했죠. 빈민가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무식한 그 소년이 이 퀴즈쇼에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일 등을 하게 되고 백만장자가 되고 또 첫사랑을 찾게 되는 그런 그 이제 내용을 펼치고 있는 그 영화인데요. 근데 그 그가 마지막 한 문제를 이제 남겨놓고 이제 경찰에 연행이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배우지 못한 사람이, 아, 그 아이가 이, 이 퀴즈에 그 다 맞추고 이렇게 상을 받게 된다는 건 무, 분명히 부정행위가 있었다라고 그 조사를 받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아, 그 끌려가는 장면이 또 나오는데요. 근데 그가 맞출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그러니까 자신의 뼈아픈 경험들과 맞닿아 있는 그 내용들이 퀴즈로 나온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제 그 퀴즈로 낼 때 어려운 문제였지만 이 자말 말릭이라는 그가 도저히 그 잊을 수 없는, 때로는 끌려가서 얻어 터지고 그 가운데서 들었던 이름, 그러한 것들이 이 퀴즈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자말 말릭 입장에서는 자기, 자신이 그냥 몸소 경험한 고난, 그때 어떻게 그 고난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그 들었던 단어들, 그것들을 그냥 평범하게 얘기한 것인데 그게 이제 퀴즈, 퀴즈로 마치게 되어 있고 결국엔 그 우승하게 되는 그러한 내용을 그린 영화예요. 물론 이거 영화는 이제 그 조작 만들어진 거죠. 그 구성을 시나리오를 만들고 만들어진 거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이 땅을 이 땅의 역사를 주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고난에도 또 축복에도 여러 과정 가운데 그 주시는 이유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더 확고하게 하시기 위해서, 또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더 많은 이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언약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도 헛된 꾸심, 꿈을 꾸시면 안 됩니다. 요셉의 꿈은 하나님 나라의 꿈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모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결국 저 천국에서 왕노릇하는 그런 자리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는 것을 믿고 모든 것을 참고 또 견디며 또 저희를 통해 하나님의 꿈이 드러나는 그런 성도의 매력을 뿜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